예수님은 빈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고 하시는데 연회장이 물로 된 이 포도주를 맛보고 최고의 극상품 포도주라고 인정을 하지요. 처음에는 예수님이 거절을 하셨잖아요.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어요. 처음에 거절했다가 생각해보니까 아, 이건 아니다. 어머니를 힘들게 하지 말자 해서 마음을 돌이킨 것일까요? 전혀 그런 게 아닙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를 따로 떼내어서 생각을 해야 돼요. 예수님이 거절하신 장면과 포도주를 만드시기 위해서 움직이신 이 두 장면을 따로 떼어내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거절은 분명한 거절이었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는 어머니의 요청을 완전히 거절하셨어요. 자신이 사건 해결사로 이 땅에 오시지 않았다는 것을 분명히 밝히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완전히 새로운 행동을 하십니다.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 주심으로 물이 포도주로 변한다는 본질적인 변화. 물과 포도주는 전혀 다른 본질을 가지고 있잖아요. 물이 포도주로 변한다는 본질적인 변화를 보여줘요. 이 행위는 어머니의 요구를 들어준 행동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밝혀주는 행동이에요. 죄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보혈의 피로 의인이 되는, 신분이 바뀌는, 본질이 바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존재로 완전히 새롭게 본질이 달라지게 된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나타내신 것이에요. 이 포도주는요, 나중에 성찬식에도 등장을 합니다. 이 잔의 포도주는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다. 이것을 마시라 라고 하죠. 지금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며 이것을 기쁨이 끊어진 사람들에게 가져다 주라 라고 하시고 그것을 마시잖아요. 본질인 물이 새로운 전혀 다른 차원의 본질인 포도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되어서 그 피를 마시게 되어서 이들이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될 것이라는 상징적인 의미가 바로 이 사건에 나타나 있는 것이에요. 이 물로 된 포도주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흘리는 자기 피를 상징하는 사건입니다. 인류의 진정한 해결은 예수님 자신이 죽어서 흘려야 되는 이 보혈의 공로밖에 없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지요. 인간의 구원을 위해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과 방향이 그분의 첫 사역, 이 첫 표적을 통해 선명하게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첫 표적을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신 사건입니다.